네. 요양원에서 알로스 이중인격이랑 대화를 하고 지금 돌아가는 길이죠.
As you wish.
잠깐 프레임은 정상이야.
Keeping an eye out.
뭔가 근데 해상도가 좀 떨어져 보여. 왜 그렇죠? 그대로인데. 성은 아직 만들어지고 있고. 동네 분위기가 썩 <clears throat> 좋지가 않죠?
I'll grant you that Animancy has had its failures, Balreach among them. But does that warrant attacks on innocent practitioners? Superstitious kith have spilled their share of blood.
That's no comparison. Animancers have the advantage of education, and with that comes authority and responsibility.
I have to say, it's wonderful to have someone to debate with. You'd think they'd be more welcoming of it at the law college.
Or we could enjoy a glass of wine and a comfortable silence.
닥치란 얘기죠? 저널을 한번 읽어봅시다. 신앙의 잔재, 기나긴 사냥, 지하의 주인. 지하의 주인이랑 흘러간 세월은 무한성을 가야 되는 거고, 듀런스, 에데어와 함께 기록물 보관소로 갔지만 명성을 높여야 되고, 법정 소환이 있는데 그래요. 퍼스트 파이어즈 구역의 공작관에 있는 워린 총리랑 만나 사안을 한번 논의를 해봅시다. 퍼스트 파이어즈.
중간중간에 끊어지는 게, 예전에 그런 게 없었는데 계속 문제가 생기네요. 공작관의 기록의 홀에서 워린 총리랑 대화해라. 워린 총리가 어디 있을까? 아, 있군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노운. 얼마 전부터 귀공을 찾느라 힘들었습니다. 이쪽은 포인 원수라고 합니다. 바데마르 백작의 군사 고문이시죠. 이번 절차의 증인으로서 참관해 주실 겁니다. 워린이 곁에 남자를 가리켰다. 반갑소, 길 감시자여. 명성이 자자하더구려. 당신이 케드누아를 수복하면서 귀족계에 상당한 파장이 있었다오. 상당수는 아직도 당신을 어찌 생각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귀공의 케드누아에 대한 지배권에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판결은 바데마르 백작께서 내려주셨습니다. 전 100년도 넘게 버려진 채 있었던 케드누아를 무력으로 수복한 겁니다. 제 지배권은 정당합니다. 다른 권리자가 없었다면 맞는 말씀이셨겠죠. 안타깝게도 이번엔 그렇지 않습니다. 가스빈경이 도착하면 전부 명확해질 겁니다. 기다리는 동안 궁금하신 게 있으면 물어보시죠. 바데마르 백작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바데마르 백작님은 약 150년 전 디파이언스 항전 당시 급부상한 존경받는 지배자의 후손이십니다. 디어우드는 7개의 백작령으로 구성됩니다. 바데마르 백작님은 이른바 그레습이라 불리는 북부 백작령을 관할하시죠. 지금 바데마르 백작님도 훌륭한 분이십니다. 그분을 모실 수 있어 영광이죠. 그레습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그레습은 전쟁 전 예누드 백작령을 흡수한 이후 제일 큰 백작령이 됐습니다. 뉴헤오마, 게이란즈 그레습, 길디드베일, 케드누아와 같은 유명한 정착지를 아우르죠. 예누드 백작령? 예누드? 디어우드가 아디어의 식민지였을 땐 9개의 백작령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아디어가 패전하고 쫓겨난 이후 2개의 백작령이 편입됐고 국경이 조절됐지요. 예누드가 그렇게 합병된 백작령 중 하나입니다. 다른 궁금한 게 있습니다만 가스빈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한 번밖에 만난 적은 없지만 알레더 가스빈경의 인성을 파악하기엔 충분했습니다. 아니면 인성의 결함이라고 해야 할까요? 가스빈경은 디파이언스 항전 이전부터 존재한 유서 깊은 아디어 혈통입니다. 전쟁 당시 그의 증조부였던 레닌 가스빈은 예누드의 백작이었죠. 끝내 디어우드의 영지를 몰수당하기 전까지만 해도 말입니다.
다른 궁금한 거. 바데마르 백작께서 어떤 결정을 내리셨는지 아십니까? 죄송합니다만 저도 모릅니다. 백작님의 칙서는 봉인되어 있습니다. 헌데 길 감시자가 무엇입니까? 예누드의 백작을 대신하여 캐드누아를 지배하는 자는 길 감시자라고 불리는 전통이 있어. 당신의 지위가 아직 완전히 공식적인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길 감시자라는 명칭이 제대로 된 직함이라오. 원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길 감시자라면 그러면 뭐 Path Watcher인지 뭐 Road Watcher인지 뭐 그런 건가? 자, 더 물어볼 것이 없군요. 때맞춰서 잘 오셨군요. 가스빈 경께서 도착했습니다. 호화롭게 차려입은 남성이 총리를 향해 다가왔다. 그의 엷은 갈색의 머리는 마치 가벼운 산들바람에 흔들리는 깃발처럼 나부꼈으며 신발 굽소리가 홀에 울려 퍼졌다. 짧은 머리 한 엘프 여성이 검게 빛나는 갑옷을 입고 남성을 따라와 그의 곁에 자리를 잡았다. 여성은 당신을 가늠하듯 위아래로 훑어봤다. 요식행위는 얼른 해치우고 끝냅시다. 난 바쁜 사람이란 말이오. 캐드누아가 응당 내 것이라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거늘. 그래서 그 사기꾼은 어딨어? 내 여동생 매제인 레드릭을 살해한 것도 모자라. 아, 여동생과 매제인 레드릭? 아, 이젠 내 땅을 훔치려는 말이오. 그 저열한 버러지를 내놓으시오. 레드릭의 어떤, 아, 여동생이면, <clears throat> 이그리든가? 이그리도 오빠인가 보네요. 워린이 헛기침을 한 후 당신을 힐끗 쳐다봤다. 이 계집이? 이게 캐드누아의 지배자란 말이오? 난 또 종자나 짐꾼 같은 하인인 줄 알았지. 개인 소유의 요새가 있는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부끄러워하시지 말고 어서요. 멍청하긴. 내 땅을 불법 점유하는 동안 즐거웠길 바라마. 이 이상 날 도발하면 일이 끝나고 니놈을 캐드노아의 제일 높은 성벽에 매달아주마. 총리, 백작의 칙서를 읽어주시오. 워린이 두루마리에 봉인을 푼 후 펼쳐들었다. 캐드노아에 관해 가스빈 가문이 이의를 제기한 것에 대해 바데마르 백작은 가스빈 가문의 소유권이 유효하다고 보는 바이다. 법률적으로 캐드노아는 가스빈 가문의 재산이다. 역시 가스빈은 의기양양하며 당신을 비웃었다. 아직 다 읽은 게 아닙니다. 가스빈은 눈을 굴린 후 총리에게 계속하라는 듯 손짓을 했다. 허나 백작은 100년도 넘게 버려져 있었던 데다가 하물며 저주받았다는 이야기까지 돌았던 캐드노아의 수복에 언노운이 기여한 바가 있음을 인정한다. 따라서 가스빈 가문은 캐드노아를 반환받기 전에 특정한 형태의 보상을 해줄 것을 명하... 가당치도 않은 소리. 가스빈은 거부하는 표정으로 팔짱을 꼈다. 가스빈 경? 워린이 눈썹을 치켜들었다. 액수도 합리적인 수준이고 더불어 영지를 반환받으시려면 무조건 보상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제 칙서를 마저 읽겠. 난 조상의 땅을 되찾겠답시고 저딴 무레배한테 단 한 푼도 내줄 생각 없다. 내가 백작의 의도를 모를 것 같으냐 똘마니 자식아? 이딴 모욕으로 나한테 메시지를 보내려고 했겠다.
나도 그 개자식한테 보낼 메시지가 하나 있지. 가스빈이 손을 높이 치켜들자 총리는 몸을 웅크리고 팔을 치켜들며 막는 자세를 잡았다. 때려버릴까? 가스빈의 팔을 붙잡는다. 손 저리 치우지 못해. 이런 천민 나부랭이가! 가스빈이 붙잡힌 팔을 획 잡아 뜯으며 뒤로 물러났다. 엘프 여성이 두꺼운 가죽 벨트에 걸려있던 권총을 빠르게 뽑아들었다. 그녀의 눈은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다. 여러분 그만하십시오. 폭력까지 갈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가스빈이 증오에 불타오르는 눈빛으로 잠시 당신을 쏘아보았다. 내 것을 되찾으러 올 것이야. 두고 봐. 가자 에머리 대장. 이만 떠난다. 가스빈은 홀을 박차고 나가기 전에 한껏 조소를 흘렸다. 에머리 대장 권총을 내린 후 조롱하듯이 어깨를 으쓱한 후 주인을 쫓아갔다. 가스빈의 반응을 예상 못했다고는 차마 말 못하겠군요. 귀공의 잘못이 아니긴 하지만 강력한 적을 만들어버린 셈이 됐습니다. 조금 화가 난 것 같긴 하더군요. 안 그렇습니까? 가스빈 경은 어렸을 때부터 심성이 포악했다고 들었습니다. 또 원한을 품으면 오래 간다더군요. 좌우간 가스빈 경이 백작님의 칙서를 거부했으니 이제 케드누아는 공식적으로 귀공의 것입니다. 워린이 마치 순수하게 사파이어를 세공하여 만든 것 같은 짙은 푸른색의 셉터를 당신에게 건넸다. 자, 예전 케드누아의 주인이 소유했던 물건입니다. 이제 귀공의 것이지요. 가드 헤어네스 스테네스가 인벤토리에 추가됨. 친분의 징표로 이걸 가스빈 경에게 전해주십시오. 가스빈 경에게 케드누아의 홀에서 저와 함께 만찬을 즐기자는 초대장을 보내주십시오. 굳이 적이 될 필요가 없으니까요. 참으로 관대한 제안입니다. 꼭 가스빈 경에게 전하겠습니다. 마침내 만날 수 있어 즐거웠습니다. 워린이 인사를 했다. 다음에는 좀 더 즐거운 상황에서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안녕히 계시오, 언노운. 원수는 고개를 끄덕인 후 자리를 떠났다. 네, 법정 소환 퀘스트를 완료했는데 <clears throat> 왠지 이대로 끝이 안 날 것 같죠? 이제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탑을 찾아라. 무너진 저택들이 가득한 구역에 있는 공동묘지 주변의 고대의 탑. 기다리는 사람. 의심스러운 동향에 대해 시몬술사에게 물어봐라. 요양원의 시몬술사랑 얘기하면서 그들이 이상한 일을 목격했는가를 조사해보라고 했다. 이거 먼저 하죠.
요양원이 브래드베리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브레큰베리. 브래드베리는 누구죠? 시몬술사. 원장이랑 다시 얘기를 해보자.
Hello.
혹시 이곳에 각성에 대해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clears throat> 벨라세지를 찾아봐라. 요양원에 대해 말해주세요. 역사 수업이 듣고픈 거요? 이거 참 드문 일인데 반갑군. 여기 들어오는 대부분의 사람은 그저 어떻게든 죽음을 피하는 데에만 급급하니. 여기는 디오드만큼이나 오래된 것이요. 올해가 94주년이군. 여느 도시와 마찬가지로 디파이언스만도 번성하여 여러 문제가 발생했어. 그중 최악은 꺼림칙한 영혼을 타고난 자들이 디파이언스만에서 살겠노라 밀려들어온 것이요. 그리하여 요양원이 세워졌지. 브레큰베리는 요양원을 짓기에 최적이었어. 그냥 번창한 것이 아니라 막대한 부가 흘러들었지. 이곳은 부자들이 호기심을 가진 덕분에 존속될 수 있었어. 요양원이 설립될 무렵은 오늘날처럼 시몬술이 회의적인 시선을 받는 시절이었어. 몇몇 부주의한 연구자의 변고로 얼마나 많은 자료가 소실되었는지. 하지만 세상 만사가 그렇듯 세월이 흐르며 그런 일도 잊혀졌어. 추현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 이래 우리는 시몬술 부활을 위한 대열의 선두에 서왔지. 실력 있는 연구자를 대거 불러들이고 극복이 불가능하리라 믿었던 지식의 한계도 하나씩 깨나갔어. 최초의 안전한 의식들이 이곳에서 치러졌고 영혼 정화와 계보 분석, 자료 보존에 있어서는 우리가 선구자적 업적을 세웠어. 계속 말하자면 끝도 없어.
오늘날에도 예전과 같다고 말할 순 없어. 여길 닫으라는 압력이 들어오거든. 디어우드에 흥분하기 쉬운 주민들이 압박을 하던데 유감스럽지만 그들의 정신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성질을 잘 내더군. 이 유산을 목격한 사람들은 그게 자신들이 이해할 수 없는 존재와 관계가 있다고 받아들였어. 그러니 자신들보다 지식이 많은 자들을 의심하는 게 당연하오. 우리가 뭔가 숨기는 것처럼 보였을 거요. 바로 지금 우리 대리인이 공작관에서 열린 청문회에 가 있어. 공작 앞에서 시몬수를 변호하고 있지. 이 얼마나 터무니없는지. 일이 잘 안 풀리면 디어우드에는 시몬술의 종말이 올지도 모르오. 난 에이바 공작이 사람들이 비이성적인 동료에 같이 휘둘릴까 두렵소. 어디 지켜봅시다. 안녕히. 오드메르랑 얘기해볼까?
Welcome.
코가 굽어진 대머리 남자가 가만히 있는 환자의 몸 위에서 시연을 하는 듯 손짓을 하자 관심을 가진 구경꾼 몇몇이 모여들었다. 그는 당신의 시선을 느끼고 대화를 멈췄다. 당신도 와서 앉겠나? 혹시 여기서 이상하거나 수상한 일이 벌어진 적은 없습니까? 그는 고개를 저었다. 이 위쪽에선 절대 없네. 손님들이나 잠재적 고객들을 놀라게 하고 싶진 않거든. 그의 목소리가 잦아들었다. 이 아래쪽에서는 비밀스러운 연구가 진행된다네. 나라면 그쪽 시몬술사들을 만나보겠네. 기다리는 사람. 모드레드랑 한 번 더 얘기를 해보자.
Good day to you.
헬리그는 영영 죽었습니다. 모드레드가 길게 숨을 내쉬었다. 이제야 마음이 놓이는군요. 정말 큰일을 하셨습니다. 시몬스를 위해, 요양원을 위해, 그리고 저를 위해 감사합니다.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내 연구 분야는 위이트입니다. 더 자세히는 위이트를 치료할 방법을 찾고 있죠. 위이트가 뭡니까? 유아기에 동물의 영혼을 이식받은 할로우 본입니다. 와이드웬의 유산을 치료하기 위한 시몬술의 초기 연구작이었는데 실패했죠. 그가 안경을 벗고는 이마를 훔쳤다. 위이트는 아동기에는 그저 발달장애를 보일 뿐인데 청소년기가 되면 공격적으로 바뀝니다. 아주 치명적으로요. 그래도 돌봐야 할 피해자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린이들에게 동물의 영혼을 이식시키는 것은 이상한 해결책 같습니다. 우리 시몬술사들은 어떻게든 위기를 극복하려 한 겁니다. 그 병이 아이 세대를 다 잡아먹게 방치하는 것보단 낫지 않습니까? 그는 저 멀리 벽을 응시했다. 논란이 있긴 했지만 오래가진 않았습니다. 처음엔 먹히는 것 같았거든요. 사람들이 구원이라 불렀죠. 아무 자극에도 반응이 없던 어린아이들이 갑자기 자기 주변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가족도요. 아, 성마도 이야기요? 감사합니다.
그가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 사춘기 전까지는 합병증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뒤로 육체와 영혼의 불화합성이 드러났죠. 아이들이 폭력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굶주린 듯이. 하지만 우리도 실수에 대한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건 장담하죠. 화난 군중이 시몬술사들을 색출하며 그들의 집에 불을 질렀거든요. 심지어 사람이 집에 있을 때도. 사람들이 그 뒤로는 잔인한 구원이라 부르더군요. 아직도 몇몇 사람들은 그 일로 우리를 증오합니다. 그렇지만 저희도 다른 누구만큼이나 와이드웬의 유산을 막고 싶었습니다. 대중이 우리의 도움을 간청했고 그래서 최선을 다했을 뿐이라고요. 그걸로 용서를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왜 위히트를 연구하십니까? 그가 발끈 성을 냈다. 무슨 질문이 그럽니까? 마음의 상처를 치유받을 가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부활시킬 수 있는 생명들을 생각해 보라고요. 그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는 얼굴이 벌게져서는 잠시 등을 돌렸다. 그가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시몬술만이 답입니다. 난 압니다. 방법만 알아내면 된다고요. 그렇군요. 네. 그는 하던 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간절해 보였다. 최근 여기서 특이한 일이 없었습니까? 농담이시겠죠. 여긴 요양원이라서 특이하지 않은 일은 없습니다. 그가 멈칫했다. 최근 환자들이 좀 더 불안해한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캐드민 아조 담당이지 저랑은 상관없습니다. 모드레드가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고개를 끄덕거렸다. 뭐 더 필요한 게 없으시면 그냥 구경 중입니다. 그러시군요. 마음껏 둘러보십시오. 기다리는 사람 갱신이 됐네요. 모드레드는 요양원의 <clears throat> 환자들이 평소보다 동요하고 있으며 그들의 치료를 담당하는 건 캐드먼 아조라고 알려줬다. 캐드먼 아조라는 사람을 만나봐야겠네요. 리플리는 누구야?
Hail, traveler.
젊은 올란 여성이 그녀 앞에 꽂힌 책들을 손가락으로 훑었다. 한 줄 한 줄 마치 새같이 빠르고 경쾌한 손놀림이었다. 코앞에 다가설 때까지 그녀는 당신을 알아채지 못했다. 어머 깜짝이야. 놀랬잖아요. 여기 허가받고 오신 거예요? 안녕히. 아, 요양원에서 수상한 행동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 전 그냥 마스터 아조의 조수라서요. 그분이 잘 아실 텐데 지금 실험 중, 아니 환자를 돌보느라 바쁘세요. 병동에서 나오실 때까지 기다리셔야 해요. 더 할 말 없으시면 전 이만 일하러. 아조가 환자를 치료하느라 바쁜 겁니까? 실험을 하느라 바쁜 겁니까? 전 그냥 조수예요. 그분 험담할 위치가 못 되죠. 미안해요. 안녕히. 아, 병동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합니까? 마스터 아조만이 병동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에텔모어 원장님도 들어가도 되겠지만 아시잖아요. 이제 석상이니까. 안녕히. 아조에 관해 에텔모어와 대화하십시오.
Greetings.
뭐 재미난 소식이라도 있어? 그런 것 같습니다. 캐드먼 아조가 이곳에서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하고 있습니까? 실험이라니. 캐드먼 아조는 현재 환자들의 복지를 맡고 있어. 이제 그에게 실험을 할 권한은 없어. 정말 실망이군. 캐드먼이야말로 당신의 질문에 답을 줄 사람이길 바랬는데. 그는 연구실이나 병동에 있을 것이요. 그를 찾을 수 있도록 출입을 허락하오. 이 문제에 대해 그와 이야기 나누고 싶을 테지. 나 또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하군. 그리고 병동에선 주의하시오. 위험한 환자들이 좀 있으니 그들을 동요시키지 않길 바라오. 그들은 안 그래도 이미 충분히, 충분히 고통을 겪고 있어. 환자 병동을 조사하십시오. 원장님께서 들어가도 좋다고 하셨어. 안에 있을 때 조심해.
Where there's a pick, there's a way.
It's finished.
그냥 가져가도 되잖아. 환자 기록. 그램. 환자는 남성이며 대략 30대 초반이다. 말을 하는 능력이 없는데 영혼이 지나치게 분열된 결과로 추정된다. 따라서 현재 연구의 이상적인 실험 대상이기도 하다. 하지만 실험은 심각한 고통을 일으켜 공황을 일으켰다. 한층 최근의 과정을 나아가기 위해 경비원의 도움을 받아 그를 옮겨야 했다. 바티사, 창백한 여인. 환자는 40대 중반의 여성이다. 연쇄살인자로서의 전생이 각성해 현재 자주 지배적인 성격으로 드러나고 있다. 환자는 과거 행위의 결과로 폭력적인 상태와 심각한 우울증을 오가고 있다. 현재 연구의 후보가 될 가능성이 약간 있는 편이다. 우시 그림. 환자는 17세 정도의 남성이다. 때때로 폭력적인 돌발 행동을 한 탓에 수용되어 있었다. 영혼에 대한 초기 분석을 통해 심각한 분열과 정수 부족이 드러났다. 정수 부족은 이 환자가 현재 연구에 활용될 가능성을 거의 무산시켜버릴 수도 있을 것이다. 이들만. 자정의 남자. 환자는 20대 중반의 남성이다. 심각한 분열 증상과 편집성 망상증으로 분노와 극단적인 폭력성을 보인다. 이 환자와 함께 작업하는 것은 위험하므로 현재 연구에 추가로 이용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다 읽었죠? 북쪽 병동에 있는 그람을 찾으세요. 나 새로운 아이템을 얻었네. 기드 헤와네스 스테네스 셉터 영혼 결합템. 아, 이게 영혼템이구나.
데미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빠름에 명중률 4가 붙었고 지독한 채찍질이라는 게 있어. 마법사 사제 드루이드. 파란돌 기드 헤어네스 스테네스. 다시 말해 파란돌 셉터는 놀랍게도 하나의 사파이어로 만들어진 것이다. 유일하게 다른 구성 요소는 은제띠로 만들어진 손잡이뿐이다. 아, 이거 전체가 사파이어야? 엄청 큰 사파이어네 그럼? 알로스 줍시다. 통찰이면 명중률과 반사신경, 방해 보너스, 결이면 전투에선 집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럼 얘보다는 <clears throat> 딜러한테 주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에데어 줍시다. 무시무시하네요. 어떻게 이런 수준의 치료를 한 거죠? 생체 인조인간,
Laying low.
프레열, 요양원 경비대원. 사람들이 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죠? 프레열, 휘어진 등허리 탓에 여자의 자세는 구부정했다. 기름진 머리카락이 커다란 눈 위로 포도덩굴처럼 흘러내렸다. 그녀가 당신을 보고 미소 지었다. 방문객이신가 봐요. 그녀는 당신의 모습을 보고 덧붙였다. 좋은 일로 방문하신 거면 좋겠네요. 시몬 술사 아조에 대해 아는 것이 있습니까? 어머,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이에요. 다른 시몬 술사들은 환자에게 그렇게 신경 써주지 않거든요. 우리를 벌레 보듯 보며 실험에 이용할 뿐이죠. 하지만 마스터 아조는 많이 아픈 사람까지 인간적으로 대해주세요. 정말 사람들을 돕고 싶어하는 게 보여요. 그분은 우리가 자기 자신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도와주기도 하셨죠. 그런데 그런 일을 당하시다니 정말 속상해요. 티를 내진 않으시지만 아직도 그 영향을 받고 계신 걸 전 알고 있어요. 아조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프레열의 동공이 흔들리고 목소리는 속삭이듯 낮아졌다. 사람들은 이 얘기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사고가 있었어요. 그분은 디어우드에서 가장 대단한 사람 중 한 명으로 유명했어요. 여기서 평판이 자자했기 때문에 저도 치료를 받으러 찾아왔답니다. 사람들은 그분이 명성을 얻고자 와이드웬의 유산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거라고 지껄여요. 그분이 주목받는 걸 좀 좋아하시긴 했어도 그건 완전 헛소리예요. 그저 고국을 사랑하는 마음에 사람들을 돕고 싶어 하신걸요. 본인의 연구에 대해 말씀이 많은 분이 아니었기에 다른 시몬술사들이 자료를 훔치려 들기도 했죠. 그런데 한 번은 제게 영혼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냈다고 하셨어요.
정확히 따지자면 영혼은 아니고요. 뭐라더라? 대체물 같은 거랬어요. 에테르에서 에너지를 뽑아내는 장치가 있다네요. <clears throat> 상상이 되나요? 중요한 건 그 기계가 와이드웬의 유산 문제에 큰 도움이 됐을 거란 거죠. 그걸로 할로우본을 좀 더 사랑스럽고 보살피고 싶은 존재로 만들 수 있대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필요한 거잖아요. 혹시 영혼 없는 아기들을 온드라스 기프트에서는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나요? 아니요. 알려주십시오. 부표라고 불러요. 물 위에 뒤집혀 둥둥 떠있는 모습이 너무 많이 발견돼서요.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어쨌든 마스터 아조는 코퍼레인에서 연구 성과에 대해 공개 설명회를 열 계획이셨어요. 정말 들떠 계셨죠. 그렇게 다음날이 됐는데 연구실에서 나오지 못하셨어요. 방문객들도 모두 돌려보냈다고 하더군요. 그 뒤로 환자를 보지 않으셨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여쭤볼 용기가 없어요. 그래도 이제 다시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게 되신 건 다행이에요. 아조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오늘 뵌 것 같아요. 실험실은 가보셨나요? 그분의 연구실 옆방인데 요즘에 거의 항상 거기 계세요. 여기에 특이한 행동을 하는 환자가 있습니까? 글쎄요. 바티사는 5번도 더 지난 생애에 저지른 살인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어요. 영혼이 반쪽밖에 없다는 이들만은 자기 얼굴이 가짜라고 믿어서 다른 사람들의 얼굴을 수집했다는군요. 그람은 아무도 모르는 언어로 말을 하고 가끔은 밤에 통곡을 해요. 제 말은 그 사람들이 평소에 안 하던 행동 말입니다. 아, 그런 일이 있긴 해요. 그런데 누가 시켜서 그러는 건 아니고요. 마스터 아조 말씀으로는 북쪽 병동에서 많은 환자들이 새로운 치료요법을 받겠다고 자원해서 실험실로 데려오고 있대요. 북쪽 병동은 가장 증세가 심한 사람들이 있는 곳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치료를 받는다니 참 잘된 일이죠. 그 뒤로 북쪽 병동이 더 조용해진 것 같아요. 그람을 제일 자주 데려가더군요. 그람이 몸부림치긴 하는데 원래 좀 거친 사람이라서요. 제가 북쪽 병동에 가볼 수 있습니까? 사람들은 그곳을 격리하고 싶어해요. 경비병이 방문객을 들이는 것도 본 적이 없고요. 마스터 아조만이 들어갈 수 있죠. 마스터 아조에게 물어보는 건 어때요? 마음이 여리시거든요. 당신은 어쩌다 여기 오게 됐습니까? 머리카락 뒤로 비치는 그녀의 뺨이 붉게 물들었다. 말하고 싶지 않아요. 절 이상하게 보실 거예요. 괜찮습니다. 저도 이상한 짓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럼 놀리지 말아요. 없앨 수 있는 고민이 아니니까요. 잊어보려 했지만 안 되더군요. 전 지난 몇 년간 괴로웠어요. 사실 모두가 마찬가지였죠. 전 그걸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저는 성자의 전쟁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었어요. 내